무난하게 가겠다 마우스는. 한번 찔러봐도 될 것 같은데? 제발 와라. 제발 와라. 와라 와라 와라. 제발 와라. 나였으면 모르가나를 여기 더블유 한번 썼을 거야. 그래가지고 마순팔 한번 쌓았겠지. 근데 저 모르가나는 안 그러네. 애초에 마순팔이 아니네. 완전 원딜 지키는 룬으로다가 저렇게 되셨네요. 야, 이거 기다렸으면은 다 잡았겠다 이거. 타이밍 한번 상큼하네. 상황 같아서는 선불로 먹은 것 같은데. 아니야, 한번 더 찌르거나. 선불로인가? 아마. 어, 뭐야, 일 레벨에 Q 찍고 이 레벨에 저걸 찍었다고? 넌 죽었다. 좀만 더 앞으로 와봐. 좀만 더 앞으로 와봐. 둘 중에 아무데 좀만 더 앞으로 와봐. 까비. 이게 아닌데. 그렇지, 이거지. 아니, 저 이거 뭐 잡으면 안 됐어 이거는.
Why are you running? Why are you running?
야, 노스페리아 풀 써! 아야. 그 kiting 하면서 가주시면 안 되나요 형님? 저 혼자 먹기 좀 아픈데. 아, 이거, 이거 이기고 기분 좋게 피자 먹어야겠다. 피자 마렵네. 먹고 저거. 루시안 데려가야겠다. 제 모르가나 하는 플레이가 한두 번 해본 건 아닌 것 같아. 아니, 한두 번 해본 것 같아 그냥. 쓰레쉬 상대로 점멸까지 빠졌는데 W를 찍었다? 이거는 그냥 냅다 들어오라는 보너스지, 보너스. 여기까지 올 건 아니겠지만 잘 있어볼까. 안 들어오네 절대로.
아마 여기로 와드를 오겠죠? 그리고 여기서 꿀팁! 모르가나는 블랙 쉴드가 쿨이 이십육 초거든요, 일 렙 기준으로. 근데 쓰레쉬 그랩은 이게 십팔 초예요, 십팔 초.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, 내가 그랩으로 먼저 쿨을 한번 활성화 시켜가지고 이 녀석이 쿨이 빠졌죠. 그러면 그 다음에는 그냥 막 들어가서 그랩을 하잖아? 그러면 잡아요. 엄청난 꿀팁이죠. 이건 근데 뭐 루시안이 괴물이네. 그냥 길이의 오바야. Bottom은 이미 끝날 대로 끝난 것 같고, 이거 원딜만 케어해주면 그냥 게임 이기겠다. 다른 애들 다 필요 없어. 그냥 원딜만 케어하죠. 이거 이 게임. 기동신 신고 와야겠다. 이렇게 원딜만 잘 컸을 때는 원딜 옆에만 있어주고, 정글만 잘 컸을 때는 아니면 뭐 미드가 잘 컸을 때는 뭐 로밍으로 근처 역갱만 봐주는 식으로 플레이해주면 되고, 지금은 원딜이 잘 컸으니까 원딜 옆에만 꼭 붙어있을게요. 쟤네 와드를 안 하네. 여기 와드 없나 보네. 징크스가 징크스가 왜 예언자 렌즈지? 저는 그랩 선마여가지고 쿨이 엄청 빨리 돌아요. 이거 먹어라. 아, 붙지마! 아, 근데 생각보다 bottom 씨에스 차이가 많이 안 나네. 집을 너무 많이 갔나? 나오길 각고 돼서 나올 것 같으면서도 안 나온단 말이야, 각이. 리신이 너무 잘 커가지고 리신만 조심해야겠어. 무난하게 가겠다, bottom은. 야! 준호야! 보고 있냐? 지금 킬각냐 백 퍼센트다! 준호야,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누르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 적어줘가지고 매주 금요일마다 문화상품권 받아가라.
나 여기 있는 거 몰랐나? 이거 대놓고 와드 했는데. 상대 에이디 기반 강하니까 영혼도 잘 먹어두면은 나중에 쓸 때가 있겠죠? 일달이 신났네, 신났어. 어, 이거 그냥 부시지. 이거 깡으로 부실 수 있는데 우리 상관없다 이건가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씨.
아이고, 못 봤네, 쏘리. <gasps> 저게 안 죽었어? 아이고. 무조건 잡을 줄 알고 평타 한 대 치고 죽자 이런 생각이었는데 그냥 쭉 뺄 걸 그랬네. 쭉 뺐었으면 더 버틸 수 있었을 것 같기도 한데. 야, 그래도 글로벌 돈은 엄청 차이 난다. 야, 지금 봐봐. 징크스 지금 코어템 하나도 안 나왔는데 얘 봐봐. 와, 신발에다가 코어템 두 개 든든. 용 하나 진짜 잘 나오네. 용이 진짜 깔끔하게 잘 나와. 개인팟님 쓰레쉬 할 때 그랩 예측하는 거 좋아요, 안 하는 게 좋아요 라고 하시는데 약간 이게 tier마다 다르고 사람마다 달라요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무빙을 하고 안 하고가 있는데 tier가 올라갈수록 대부분 무빙 하거든요. 그게 another level 정도가 되면은 이제 어느 분은 하고 안 하고 막 랜덤인데 저희 막 있잖아, 실버부터는 무빙 예측 그랩 하는 게 좋고 만약에 브론즈에서도 무빙을 하신다 하면은 이제 예측 그랩으로 던지면 돼요. 상황 봐서 이렇게 고르면서 하는 거지. 집 갔다 와야지. 지크의 융합 사올 겸. 아, 근데 나도 top으로 가고 싶었는데. 어, 뭐야, 잡았네? 루시안 어디 가노? 리신 잘한다. 마스터 구간 리신왕. 니값 하네. 저런 왕을 이겨야 게임이 좀 할만하지. 모르가나 뒤에서 대기 타고 있나 이거?
부실 뺐다잉. 까비. 저 평타 쳐도 잡았겠다 야. 아, 역시 리신왕 판단 지렸어. 제 콤보 잘했으면은 루시안 잡고 제이스랑 내가 이렇게 했었을 텐데 점점 뒤로 가는데 저 사람? 좋았어. 집 갔다 옵니다. 블루 챙기면서 그거 하면 되겠다. 우리가 바론도 엄청 빠르고 주도권도 있어가지고 여차하면은 바론 바로 달려도 되겠어요. 잭스 bottom 보내고 bottom에 두 명 있으면은 그거 될 것 같은데. 응, 쫄았어 리신. 오케이, 리신 쫄게만 만드는 거죠. 이거 와드 아낄게요. 와드 아껴놓고 저거 갈게. 오케이, 포지션 좋다. 우리가 대지용이라서 이거 엄청 빨리 먹거든요. 대지용 먹으면은 오브젝트랑 그 다음에 포탑에 관한 그런 속도를 엄청 빨리 올려줘가지고 바이로 이겼다 이 게임. 질 수가 없다. 우리 팀에 한 명이 나가지 않는 이상은 한번 해볼만해. 가자! 어우 어우 몸이 뻐근하다. 시골 갔다 왔더니. 리신이 어디 있을꼬? 리신이 어디 있을꼬? 리신 여기 있네. 못 막네요. 이거 저쪽이 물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안 들어가도 돼. 알아서 저쪽이 물어줄 거야. 우리는 그냥 계속 이렇게 poking만 하면서 상대가 물어주기만을 기다리다가 막아주고 막아주고 해서 그렇게 해서 게임을 끝내면은 된다, 이 말입니다. 오우 야, 벌레 봐. 그쵸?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분들 티어 올리실 수 있습니다. 아야야. 어쨌든간 이거 다 미션 성공했네. 그리고 마스터 승격도 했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겼습니다. 그래서 마스터 같네요.
마스터. 시야 점수는 여러분들 뭐 이렇고, 영상 재밌게 보신 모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